고양이, 고양이, 다람쥐, 다람쥐. <laughs>
앙구덕띠 앙따봉띠.
강아지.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뭐, 이, 이, 이십 개?
삼육구 깨와.
<laughs> 이십 개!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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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다시 해봐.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다시 해봐. 빠르게 봐.
안녕하십니까?
아니, 이십 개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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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금, 방금 안녕하십니까가 아니라 이십 개! 이랬단 말이야.
안녕하십니까?
<laughs> 뭐, 뭐, 뭐가 이십 개죠? 뭐가 이십 개죠? 멜리 머리카락?
어허, 일 절만 하도록.
<laughs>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튜브, 유튜브 여러분들 삼육구 랑께와
유유 멜리.
<laughs> 우예.
누가 더 빠른지, 누가, 누가 더 빠르게 내려주셔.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나보다 빠를 수 없어, 이 자식아. <laughs> 와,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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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오늘은, 아, 오늘, 오늘 럭키 파쿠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laughs> 왜 이렇게 머리가 크냐?
<laughs>
<laughs> 진짜 머리, 아니 머리 엄청 커 보여. 일로와, 진짜 안 했어. <laughs> 어디가, 어디가 가지도 못하네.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이 맵도 시청자분이 만들어주신 건데, 원래 이거 다 bedrock이었는데 WorldEdit으로 이렇게 바꿨어요. 어, 이거 bedrock이 화질이, 화질이 깨지니까 이렇게 바꿨습니다.
제가 바꿨어요. 제가, 내가 매너 있어줘.
알겠습니까?
예.
네, 그래서 어, 이렇게 뭐 럭키블럭 가는 거 피브이피장도 있고, 고양이, 얘 뭐야? 엔피씨 아니잖아. 얘 뭐야? 여보세요.
위에 있는 박쥐. <laughs>
<laughs> 어이, 어이, 박쥐가 그거야?
고양이 위에 있는 박쥐.
<laughs> 아, 진짜. 얘가 왜 엔피씨야? 엔피씨 이거 맵에, 맵에 만들어졌던데?
그래?
음, 임승재 아내.
에이, 그런 말 하지 말도록.
어!
어? <laughs>
<laughs> 어!
어, 뭐야?
어! <laughs> 임승재 아내 사망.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어떻게 살리지? 잠시만. 됐다. 오케이, 왔다. 살려, 살려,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내가 살렸어. 야, 임승재 아내. <laughs> 임승재 멜리 아내가 멜리 때리던 해머. <laughs> 뭐야. <laughs> 아, 뭐야. 야! 뭐야!
어, 뭐야?
야, 니가 뭐 눌렀지?
여기 어디야?
니가 뭐 눌렀잖아. 아, 뭐야, 이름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아, 이게 안 보여. 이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왜, 왜, 왜 화면 왼쪽에서 끝, 끝, 끝에까지 다 전체. 아, 임승재 아내예요. 어, 뭐야? 응? 임승재 아내입니다. 임승재 아내. 알겠어요?
망치 이름 뭐야? 멜리 아니, 멜리, 멜리, 형님, 멜리.
망치 이름 멜리, 멜리 아내가 멜리 때리던 해머. 와, 마검이네.
와.
<laughs> 어떻게 똑같은 생각. <laughs> 멜리 아내님 오늘 수고하십니다. 음, 멜리 같은 트롤 만나느라 힘들죠? 음, 예, 날씬하네. 키도 크고 기력도 좋, 좋으시네. 오케이, 이렇게 읽어주세요라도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멜리님보다 더 점프맵 잘할 것 같아요.
개소리 마세요.
<laughs> 자!
<laughs>
아, 뭐야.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멜리 아내님과 함께, 멜리 마누라와 함께, 음, 오늘 럭키 파쿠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마.
네.
아, 인사해야지. 인사해야지. <laughs> 인사해야지. 아, 인사해야지.
안 보여.
인사해.
안 보여.
<laughs> 보이잖아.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수고하십니다. 오케이, 멜리, 멜리, 멜리 같은 큰, 큰 아들 키우느라 수고 많으십니다. 오케이, 간다!
빨리 오게.
어. 아! 어, 렉, 뭐야.
와, 이거 뭐야?
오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갑자기 렉 걸려가지고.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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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뭐야? 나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뭐야.
오, 예, 예. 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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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
나 원래 이런 거, 나 원래 이런 거, 나 원래 이런 거 잘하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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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냠.
오케이.
와, 이거 크간주 몇 개야? 오케이. 어, 뭐야. 피존 소리가 시끄러울 수 있으니 소리 줄여주세요.
형님 간다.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를 시작해주세요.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어떻게 깨라고 이걸?
어!
이 티엔티 어떻게, 어떻게 깨라고 한 거야 이거?
잘해. 짜!
아니, 물이 없어 저기.
짜! 짜!
벽, 아니, 물이 없다고.
오케이. 어, 어, 뭐. 뭐.
아니, 떨어지는 물이 없어. 떨어지는 구간이 없어 물이.
그 저항 주잖아, 바보야.
아, 저항 있어?
음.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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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극간 점프 극혐, 극간 점프 극혐. 와하, 좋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렇게 티엔티, 티엔티도 있네요.
형님 간다. 안녕.
하나, 둘, 셋.
한 번 깼다 형님.
아! 뭐야, 이거. 아니, 뭐야. 머리, 이거 박는데, 머리? 위에 보면서 해야 되나? 하나, 둘, 셋.
머리가 안 좋아서 머리가, 머리 커서 머리가.
나, 오케이. 어유, 가만히 있어도 되구나. 오케이, 좋아요. 어, 뭐야, 이게 끝이야? 와, 잘 만들었다. 그래, 간단한 것도 좋죠.
맞아요. 아주 심플하네요. 아, 진짜 왜 이래.
<laughs> 멜리, 멜리 등에 뭐 지고 있냐?
이따구로 만들었. 나 읽어주세요.
<laughs> 우리 승재 할아버지는 기억력이 나빠요. 읽어주세요.
아, 오, 죽을 뻔했는데.
<laughs>
아, 좀 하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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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뭐해.
아, 니가 했잖아. 어, 진짜. 티피해. 오케이.
아.
가자! 아!
어.
아!
아, 별로 떨린다. 이거 완전 짧고 강력한데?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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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도망, 도망, 아, 근데 또 걸렸어, 진짜. 아.
<laughs> 뭐 떨어진다. 뭐 하와이 백수 떨어진다 하늘에서.
<laughs> 하와이, 하와이 사람들 무시해?
아! 어, 어. 어, 아니 백수 무시하는데.
아, 또 죽었.
아! 저도 백수라 상관없어요. 어. <laughs> 아, 뭐야, 왜 저기 걸리다 안 걸리다 하냐? 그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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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 오케이. 와, 극한점프 너무 멋있.
이거 천천히 해야 되구만. 아, 진짜 또 천천히 하다 또 죽었어.
<laughs> 흐짜, 흐짜, 흐짜.
<laughs> 진짜 개빡치.
오케이. 흐짜. 어? 잠시만. 어? <laughs> 어? 네네네네 네네. 어, 이렇게.
아이, 뭐 하는 거야, 그게.
아, 뭐, 뭐, 어. 야, 왔다. 어, 부정행위, 어허. <laughs> 여기 한 번씩만 봐줍니다. 한 번씩만 봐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가만히 있어도 돼. 어 하면은 바로 여기. 와, 이거 잘 만들었다. 대박, 쩔어 먹니? 와우.
대박적으로 먹미. 삼육구랑께 내, 나, 먹미. 에이, 하지마, 아, 아.
<laughs> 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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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행복했죠. <laughs> 자, 어, 자, 오케이, 어, 오케이, 두 번 깼고요.
응.
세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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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으로. 아, 나.
자, 흐짜, 흐짜, 흐짜. 어, 어.
거기서 떨어지면 꿀잼, 거기서 떨어지면 꿀잼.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오케이.
예. 아우 갑니다, 아우 갑니다, 아우 가고 있습니다.
<laughs> 흐짜, 아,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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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깼다.
아우가 가고 있어요, 아우.
하하하.
아!
하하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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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클리어.
아우가 갑니다, 아우가 가고 있어, 아우.
음,
아우가 갑니다.
음, 어서 오너라. 삼. <laughs> 부정, 부정행위 한다.
아!
<laughs> 어이, 용서해줄 수가 없다.
<laughs>
부정행위라고 하다니. 무슨, 부정행위라고, 어?
안 돼.
떨어지다니, 이런 봐줄 수가 없군. 빨리, 삼, 이, 아하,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아니, 아, 초만 세면 거기까지 가겠습니다.
십, 구, 팔, <laughs>
아, 십 초 다시 세줘야 돼요, 지금. 아니, 내가 시작해야, 시작, 시작, 시작.
시작, 빨리 시작해.
어, 어, 시, 이, 시.
아, 십, 작, 십, 구, <laughs> 팔, 칠, 육.
아, 시작 안 했다니까, 아직?
아, 빨리 내! 아, 나 갈 거야. 시작해, 빨리.
아, 자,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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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십, 구, 팔, 칠, 육, 구, 오, 사, 사, 삼, 이,
에이, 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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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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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에.
<laughs> 땡! 땡, 땡, 땡! 끝, 끝, 끝! 오케이, 두 번입니다.
가정교육을 제 생각에는 우가우가 티비에서 배웠어요.
<laughs> 이거 나오세요. 읽으세요. 반칙 쓰지 말라잖아요. 예? 그 다음에 쓰레기 좀 이렇게, 쓰레기 좀 이렇게 버리고 다니지 마, 진짜.
좀 더 먼저 했잖아요.
오, 그 다음에 바로 쳐야 돼.
아, 그건 딱 규칙이 안 써 있었어요. 그리고
어? 뭐라 했나?
규칙은 깨라고 있는 거예요.
와, 니 뚝배기도 깨라고 있는 거냐, 지금? 이 자식.
이거 만든 사람도 길거리에 쓰레기 버리고 다 돌아, 돌아다닌다고요.
<laughs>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깨라고 있는.
아,
오케이, 좋아. 어. 니 머리도 뚝배기 깨라고 있는 거냐?
아니.
음, 음? 뭐야? 야, 왜 해골 하나냐?
에.
야, 왜 해골 하나냐? 야!
어, 몰라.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그냥 내가 일일이 꺼낼게. 음, 아, 이거 회복, 해골 두 개로 해놔야지, 멍청한 자식. 어.
릴리리맘보, 릴리맘보.
네, 그럼 럭키블럭 캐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뭐냐.
캐는 곳, 좋아. 그럼 나는 퓨, 퓨처부터 가야지. 좋아.
아, 퓨처부터까지.
어? 뭐야? 실크터치구나.
오!
아하, 야, 여기 네 여친한테 줘.
어, 뭐야. 여기 있겠다. 오, 뭐야. 어, 예.
네 여친한테 줘.
아, 이거.
네 여친한테 주라고.
와!
무시하지 마. 네 여친한테 줘.
누구? 없어.
<laughs> 망치냐. 여친 없냐? 와, 의리가 없어요. 와, 여친, 와. 여친, 여친의, 여친의 복수, 복수, 여친, 여친의 복수.
삼 년 돼. <laughs>
<laughs> 아, 왜, 아, 실크터치로 캐져, 이거.
오!
뭐? 오! 오! 오!
아, 겸.
완판! 빠바!
아, 하나도 안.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왜?
어, 이거 봐.
왜?
하늘을 날아. 와.
<laughs> 음치 어디고요? 좋아. 와우, 내 대배, 와, 와우, 와우, 왜?
저기요.
와우, 가본 와우.
아니에요. 오! 게맛살.
오, 진짜 게맛살인가 본데?
어, 이거, 이거 써야겠다. 이거, 이거 써야지.
진짜 개, 아니야, 어? 어? 이 쓸 수 있겠네. 이 진짜 게맛살인가봐. 오.
아닌데 베이컨에 써있는데 바보.
베이컨, 베이, 아니, 베이컨, 베이컨에 써져 있었구나.
헉? 이게 뭐야?
때리지 마세요.
어, 무기가 안 나오는데 나 퓨처?
어, 오케이. 퓨처, 마, 퓨처 이제 플러스 계속 할게요. <gasps> 이거 뭐야? 레드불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러브다 러브.
오케이, 뭐야, 이거 마이너스 백인데, 마이너스 백인데 이렇게 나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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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나 풀 세트 맞춰졌다. 근데 무기, 오케이, 무기. 오, 나 이거 완전 풀 세트 맞춰졌네, 퓨처.
난
오케이, 나이사. 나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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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사. 좋아요.
바보가 아니.
일단 헷갈리니까 이렇게 넣어놓고요. 뭐라 했나? 오케이, 그래, 이제 아세티칼.
와우.
아세티칼은 플러스로 만들면 안 되죠. 어묵 나옵니다, 어묵. 오호! 와우!
나, 나. 갱이 좀 캐봐야지.
오, 와우는 아니. 어? 멜리! 뭐야, 이거, 뭐야? 어? 아, 이거! 아, 여기 지금, 아, 이게, 이게 안 되네, 우물이. 이게 아래가 와이 일이거든요, 여기가. 그래가지고 이 아래가 소환이 안 돼.
어.
어우. 아,
뭐야 이게?
자, 오.
오, 한방 공격.
<laughs> 왜 때리죠? 입대요.
몰라. 때리는데 이- 때리는데 이유가 없지.
그래?
왜 때리죠?
<laughs> 때리는데 이유가 없지.
<laughs> 아, 미안해.
<laughs> 네, 알았어.
미안해. 한번 봐줘.
어, 비트코인이야?
응.
<laughs>
코인.
자, 비트코인 나 세 개 있다. 자, 이거 사천만 원.
와, 좋아.
이거 사천만 원이야. 잘.
존버 타야 존버 존버 타야겠다.
<laughs> 잘 <laughs> 어디서 배운 말이야, 이씨.
해야지.
이거 잘, 잘 갖고 다녀.
앱.
<laughs>
이 베이컨이 어디서 나왔지?
여기 시구, 야, 여기 시, 야, 여기 시고, 여기 시고, 시고, 이 시고의 폭풍.
퓨처에서 나왔나? 아, 아세트에서 나왔.
아니, 퓨처에서 나왔어, 퓨처. 이 시고의 폭풍. <laughs> 히어로즈 오브 스톰.
시오 시오
히어스, 아! 어, 웃어! <laughs> 웃어! 웃어! 아! 어, 어, 시공의 폭풍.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사이코가 아닌가.
아, 어허, 만지지 마라. 와우, 와우! 저리가. 아,
형님, 저 무기가 없는데 다이아 곡괭이 써도 되겠습니까? 이거?
어, 안 되는데.
그래서 나온
아, 하세요? 어, 자꾸 염탐하네. 와, 뭐야! 와우! 나 거의 풀 세트, 풀 세트 맞춰준다. 어? 뭐야, 이, 뭐야, 이거는.
아야, 미안해, 미안해. 나 이거 난 그거 아니야.
<laughs> 눈, 눈 마주쳤는데 왜 미안하다는 거야?
<laughs>
<laughs> 나랑 눈 마주칠 생각하지 마라. 알았냐?
눈 깔고 다닐게요.
<laughs> 응. 일로와. 아, 죄송, 눈 안 맞죠? 눈, 안, 눈, 안, 눈, 눈 까, 눈 안 깔았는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 그, 그.
<laughs> 오케이, 뭐 이렇게 세팅할게요. <laughs> 어,
아, 저 미안해, 미안해.
<laughs> 어디서, 어디서 감히. 오케이, 와, 나 무기랑, 와, 오늘 완벽한데? 아, 근데 잠시만. 이거 아직 다 안 깼네. 어?
하트.
어?
아무.
아, 비트코인. 야, 비트코인 물에 있어. 가져가. 와우! 트리바고.
와우, 트리바고.
이거 마이너스도 잘 나오는 거. 어!
우와, 야, 극혐, 극혐.
빨리 없애, 빨리 없애. 와. 아, 직접 손으로 없애야죠. 어? 와우. 어허. <laughs> 한 번만 참네.
이거.
좋아. 먹을 생각, 먹을 생각. <laughs> 먹을 생각, 먹을 생각. 어, 이거 근데 쓸모, 어, 트리바고볼이구나. 어허. 근데 나무가, 나무, 나무가 없는데, 멜리야.
트리바고.
멜리야.
옙. 옙.
나무가 없어, 나무가.
그거 꺼내면 안 되죠, 형님.
나무가 봐봐. 멜리야, 봐봐. 나무가 없어, 나무가.
뭐, 어쩌라고요, 저거 뭔데.
<laughs> 생긴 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못생겼니?
<laughs>
오케이, 아, 어허, 어허.
저리가.
아! 오케이, 그럼 이제 말, 이제 말, 아니야.
왜 바모스도?
<laughs> 아니, 왜 떨어져?
아!
오케이. 이게, 이거 있습니다. 제, 여기 마지막 팔십짜리. 오, 와우, 와우. 와우, 뭐, 나 왜 이렇게 잘 나오냐? <gasps> 뭐야? 와, 뭐, 뭐야, 오늘 파티야. <laughs> 쟤, 쟤, 쟤 뭐야? 어, 야, 내 신발 사라졌어. 니 때려 사라졌잖아. 야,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럼 피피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오케이, 피피장 오고, 이제 피피장 오세요. 여기 있습니다. 어, 마을로 해놨네, 피피장을.
뭐부터 할 겁니까?
뭐부터 할래? 나는 아무거나 했...
퓨처부터 하죠.
퓨처부터? 오케이. 퓨처 나 풀셋인데.
베이컨 먹어야지.
오케이, 그럼 준비!
먹어도 된다.
준비 시작! 네. 네, 주먹 보입니까, 여러분들? 주먹. 멜, 멜리, 멜리 날아다니던데.
빌리진, on my baby.
저기 있군. 저기 있군.
빌리, 빌리진, on my baby.
맞아. 맞아. <laughs> 아, 일로와, 일로와!
<laughs> 빌리진,
<laughs>
빌리, 빌리, 빌리.
왜! 왜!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어, 뭐 갑옷 깨진다, 뭐야?
어, 어, 갑옷 깨진다, 갑옷 깨.
어, 뭔 날에 이게 없으니까.
<laughs> 곡괭이 귀엽다. 야, 내구도 나냐, 너?
<laughs> 어?
내구도 사냐?
하나도 안 나네.
그 무기? 야, 빨간색 입으면 안 되잖아.
어, 형님 저 실수 다이아금 버렸는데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어떻게 가망 없는데? 고, 갑옷 벗어, 갑옷 벗어, 갑옷 벗어.
아, 아, 한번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알았어. 자, 돼지한테 있어.
예.
<laughs> 아니, 가망 없다니까? 야, 나 안 깨져.
형님, 형 갑옷 깨지세요?
곡괭이로, 곡괭이로 때리는데 부서지겠니? 어허, 포기해라, 포기. 어?
아, 보기에.
<laughs> 너 갑옷 부서지는 거였어? <laughs> 갑자기 <laughs> 갑자기 부서지네.
아!
오케이, 그럼 퓨처 이겼습니다. 오, 와우. 좋아요. 모자는 이거 끼고. 와, 나 풀 세트이야, 완전. 대박. 오케이, 그럼 준비 됐습니까?
아직, 아직.
안 됐습니까? 됐으면 말하세요.
됐어요. 전 지금 아무, 저 아무도 못 잡, 저를 아무도 못 잡을, 잡을 수 없어요.
시작!
왜냐면 전 숨어 있거든요, obsidian 블럭에.
어허, 안 나오나.
음, obsidian 블럭이 있다니까요. 아, 근데 나 대놓고 있어.
어?
나 대놓고 있어, 땅바닥에 그냥.
뭐야? 아! 구동띠 따봉띠 랑모띠 구동띠 따봉띠 오.